오늘은 그 므비보셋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성경의 인물들 97번째 순서인데요. 므비보셋입니다. 므비보셋은 다윗과 가장 절친했던 친구 그 요나단의 아들입니다. 므비보셋이 5살이었을 때 그 할아버지 사울 왕과 아버지 요나단이 한날 한 전투에서 죽었다라고 하는 전가를 받고 나서 그 므비보셋의 유모는 그 아이를 업고서 허겁지겁 뛰어가다가 그만 발을 헛디뎌서 넘어지다가 아이 므비보셋의 발목이 부러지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므비보셋의 양 발목이 다 부러졌는데요. 하인들이 발목이 부러진 아이를 들쳐안고 요단강 계곡 동쪽에 위치한 로드발이라고 하는 작은 마을로 이제 황급히 달아나 피해 도망을 쳤고, 므비보셋은 그 이후에 제때 치료를 받을 그 상황과 또 겨를도 없었기 때문에 아물지도 못한 상태에서 그냥 시간이 갔고, 그래서 두 발 모두를 저는 불구자가 된 것입니다. 절름발이가 되고 말았습니다. 므비보셋은 한때 위대했던 이스라엘의 초대왕 그 사울 왕의 그 왕의 가문에 남아있는 그 유일한 후손이었지만 이를 철저하게 숨기면서 살아왔습니다. 아무도 그 사실을 몰랐습니다. 만약 그 사울 왕가의 후손이 있다라는 사실이 알려지면, 우리도 이제 사극 보면은 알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다 씨를 말리잖아요. 그래서 그의 목숨이 위태로워질 것이 분명했기 때문에 그는 왕족 신분을 숨겼고 또 왕족의 특권을 전혀 누리지 못한 채 그렇게 자라왔습니다. 사람들은 어려서 어떤 사실을 대할 때 이제 한쪽으로부터 이야기를 듣잖아요. 그러니까 객관적인 정보를 알지 못한 채 어느 한쪽의 이야기를 듣고 또 자기의 어떤 주관적인 경험에 의지해서 판단을 하지 않습니까? 아마 이처럼 므비보셋은 큰 상처와 아픔 속에서 자신의 할아버지 가문을 몰락시킨 그 다윗을 향해서 저주와 또 분노와 한을 품고서 그렇게 살아왔겠죠.
세월이 지난 후에 <clears throat> 므비보셋이 성인이 되었을 때 왕이 보낸 전령들이 갑자기 므비보셋을 찾아와서 왕이 너를 부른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왕 앞에 출두하라는 명령에 므비보셋은 어떤 감정을 느꼈을까요? 진짜 공포에 떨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는 한 가지 해석만이 가능한데 다윗이 나라 전체를 샅샅이 뒤져서 남아있는 사울의 후손을 찾아내서 장차 자신의 왕국에 위험이 될지 모를 그들을 모조리 죽여서 반란의 불씨를 제거하기로 한 경우 그렇게 온 나라를 뒤져서 왕의 후손을 찾아내죠. 그렇게 아마 므비보셋도 여겼을 것입니다. 므비보셋은 당나귀를 타고서 예루살렘으로 조금씩 조금씩 가까워질 때마다 정말 극한 공포심 가운데 몸을 떨었을 것입니다. 아, 비참하고 억울하게 살아온 내 인생이 이렇게 끝나는구나. 어려서부터 참 억울하고 비참한 삶을 살았는데 그 마지막은 더 비참한 운명이 나를 기다리고 있구나. 이렇게 사형당하고 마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예루살렘 성 다윗 앞에 섰을 때 므비보셋은 그 비참한 공포를 느끼면서 정말 벌벌 떨었을 것입니다. 사무엘하 9장 5절 6절 말씀 보시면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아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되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clears throat> 근데 하지만 이 므비보셋은 다윗의 자신의 이름을 자신의 예상과는 달리 아주 부드럽게 부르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므비보셋이여 하고 부드럽게 부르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어서 7절에서 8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
이제 므비보셋은 자신이 그 복수와 심판을 위해서 나온 것이 아니라 긍휼과 사랑과 은총을 받기 위해서 나왔다라는 사실을 알고서 정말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이것은 므비보셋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한 번도 상상해보지 못했던 그런 장면이 펼쳐지는 것이고, 또 다윗 왕의 전령들이 와서 왕이 너를 부른다라고 했을 때 예루살렘으로 다가오면서 추측하고 예상했던 것과 전혀 정반대의 일이 지금 펼쳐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는 이 므비보셋의 표현에, 그리고 또 두려워 벌벌 떨고 있는 므비보셋을 향해서 다윗이 두려워 말라라고 하는 그 표현에 이 므비보셋의 그 극적인 그 반전과 그 심경의 변화와 그런 것들이 이 주고받는 대화 속에 잘 드러나 있죠. 우리 교회에서 이제 그 스튜디오에 예전에 그 조성민 목사님 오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끔 그림을 요청을 하는데 므비보셋 그림을 좀 그려달라고 요청을 했거든요. 그 유튜브 썸네일로 쓰려고 했는데, 근데 이 그림이 너무 제 마음 가운데 울컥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좀 보여드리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면, 왕과 므비보셋이 하고 있는데 좀 확대해서 보면요, 그 다윗 왕의 그 표정과 므비보셋의 <laughs> 얼굴이 너무 마음에 이렇게 와닿는 거예요. 저는 이 그림 보기 전까지는 이제 왕은 왕좌에 있고 므비보셋은 이게 앞에 이게 나와 있고 그런 도에 이렇게 했는데, 아버지와 아들이 만나는 것 같은, 높은 사람과 천한 사람이 격의 없이 동등된 위치에서 끌어안는 이런 부분은 제가 생각을 못했는데, 이런 모습을 보고서 좀 복음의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신선하게 깨닫게 되는 그런 그림이었습니다. 그럼 다윗은 무엇을 근거로 이 므비보셋에게 그 은혜를 베풀고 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근거로? 갑자기 내가 좀 좋은 일을 해야 되겠다, 착한 일 좀 뭐 할 게 없나 이렇게 생각했을까요? 아니면 정치적인 이슈를 통해서 베냐민 지파의 사람들의 마음을 환심을 살 만한 뭔가 그 정치적인 뭔가 좀 그 이슈가 없을까 이렇게 고민해서 생각해 낸 걸까요? 그것이 아니라 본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9장 7절 말씀에 <clears throat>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여기에 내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요나단 때문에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내게 은총을 베풀리라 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단순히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아니면 인간적인 어떤 동정을 그런 측면이 아닌 거예요. 그리고 또 요나단과의 그런 우정 때문이냐, 그것도 아니에요. 성경을 보면은 어떤 육적인 우정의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의 언약적 관계가 요나단과 다윗 안에 형성되었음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데, <clears throat> 사무엘상 18장 3절 4절을 보시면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언약을 맺었다. 그 언약의 증표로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그러니까 다윗에게 자기의 군복, 활과 그 칼도 띠도 벗어서 주었다라는 거예요. 그 언약의 증표로. 이것은 그냥 친한 사람에게 가장 좋은 선물을 그런 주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이 다윗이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이라는 것을 요나단이 아는 거죠. 내가 왕이 될 사람이 아니라 다윗이다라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왕권을 상징하는 왕자의 자리에 그 직위에 있는 상징물들을 다윗에게 주면서 그 언약을 맺는 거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왕이 다윗이다. 이것도 이제 그림자적인 표현이십니다. 하나님 안에서의 진정한 왕이 우리 세속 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언약적인 메시아적인 예표가 이 부분인데요. 여하튼 요나단은 다윗과 그리고 다윗은 요나단과 언약을 맺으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자, 20장 사무엘상 20장 15절 16절 말씀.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이처럼 다윗은 요나단과 또 요나단은 다윗과 언약을 근거로 언약을 맺고, 이제 세월이 지나서 다윗은 므비보셋에게 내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내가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라고 하는 것은, 내가 너의 아버지하고 진짜 친했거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우리가 남이가 라고 하는 그런 맥락이 아니라 언약을 기초로 한 은총임을 지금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새 언약의 예표와도 같은 부분이죠. 선지자 예레미야는 그리스도의 새 언약에 관해 다음과 같이 예언을 합니다. 예레미야 31장 31절에서 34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이 시내산 언약과 다르다. 이것은 깨어지지 않는 언약이기 때문에 새 언약이다라는 말씀이고요. 33절에 보면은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옛 언약은 돌비에 새겨졌잖아요. 그래서 모세가 화가 나서 그 돌판을 깨뜨렸잖아요. 깨어질 수 있는 언약이에요. 근데 이제 하나님의 법이 돌비가 아니라 마음의 심비에 새긴다라는 거예요. 심비에, 우리 마음의 영혼에 새기니까 깨어지지 않는 확실한 언약이다라는 거죠. 34절 34절은 <clears throat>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의 언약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졌는데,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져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영광을 구하는 신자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율법 이상의 헌신과 사랑이 우리 거듭난 성도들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언약의 결과 중에 하나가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새 언약에 대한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인데, 누가복음 22장 20절 말씀 보시면 누가복음 20절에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이 새 언약을 통해서 옛 언약이와는 전혀 다른 새 언약으로 우리와 그 언약 안에서 맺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시잖아요. 이 므비보셋에게 베풀어진 은혜가 결국 무엇을 말하느냐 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맺어진 깨어지지 않는 새 언약, 받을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지는 절대적인 은혜, 은총, 그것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베푼 은총이 무엇이었을까요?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첫 번째는 기업을 회복시켜준 은혜였다라는, 기업을 회복시켜준 일이었습니다. 내가 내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내게 도로 줄 것이다 라고 말했죠. 그러니까 잃어버린 그 기업이 다 회복이 된 거예요. 사울 왕이 가지고 있었던 소유가 얼마나 많겠어요. 그것을, 그 밭을 내가 너에게 다 주겠다, 기업을 회복시켜 주겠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그의 기업뿐만 아니라 그의 신분도 회복시켜 주는 거예요. 신분도. 므비보셋의 신분은 왕족이죠. 아버지가 살아있었다면 왕자와 같이 되는 거잖아요. 왕자와 같은 그런 삶을 사는 거죠. 그래서 이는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왕 앞에서는 왕자들이 떡을 먹잖아요. 같이 식사하는데 왕의 그 자리에서 같은 자리에 앉는 그런 그 특권과 은혜를, 지위가 회복이 되죠. 사무엘하 9장 11절 말씀 보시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예. 이것은 므비보셋의 신분과 지위가 정말 영광스럽게 회복되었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기업과 신분을 회복시켜 주실 것에 대한 그림자인 것이죠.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잃어버렸잖아요. 우리 신분을 잃어버렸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두 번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새 언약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잃어버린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지위를 회복시켜 주시되 왕같이 존귀한 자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죠. 사무엘하 9장 제일 마지막 절에 보면요, 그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9장 13절 말씀 보시면 같이 읽을까요? 시작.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그러니까 좀 약간 대조적인 게 여기 나와 있잖아요. 므비보셋 항상 왕의 상에서 먹었다.
예루살렘에서 살았다. 근데 그는 두 발을 다 절었다는 거예요. 한쪽 다리만 불구가 아니라 두 발을 다 절었다라는 거예요. 사무엘하 9장은 모두 13절밖에 되지 않는데요. 이 짧은 장에서 항상 내 상에서 먹을지니라 라는 말이 4번이나 반복이 되는데, 좀 더 세분하면은 내 상에서 먹으리라 라고 하는 것이 2번 나오고, 그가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라고 나온 표현이 2번이 나옵니다. 이 광경을 생각해 보면, 그러니까 이 짧은 장에 그가 왕의 상에서 함께 먹었다라는 것이 4번 반복된다는 얘기는 이게 중심 구절이라는 거예요. 므비보셋 삶 가운데 신분과 지위가 회복된 것 중에서 가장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게 왕자 중에 하나처럼 여겨짐을 받아서 다윗 왕과 함께 같이 늘 식사를 같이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므비보셋은 한쪽만 저는 사람이 아니라 두 발을 다 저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두 발을 못 쓰는 그 불구자가 왕자 중에 하나가 되어서 왕의 상에서 항상 그 먹는 광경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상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한쪽 발만 절면 본인 스스로가 쫄룩거리면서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두 발을 다 절어요. 그러면은 왕의 식탁에 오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는 거죠? 누군가 그를 안고서 데리고 와서 의자에 앉혀야 되는 거잖아요. 그 광경을 우리가 보는 거죠. 고대 사회 속에서 이제 불구자가 왕 앞에 나와서 같은 식탁에 앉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경우입니다. 고대 사회 속에서. 그리고 또 사실 므비보셋이 정말 왕자인데 불구로 태어났어요. 그럴 경우 가능하겠지만 사실 그럴 만한 자격이 있는, 정치적인 상황으로 볼 땐 그럴 만한 자격이 전혀 없는 사람이잖아요. 왜냐하면 사울은 누굽니까? 다윗을 그렇게 죽이려고 했잖아요. 다윗과의 적대적인 그 관계 속에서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자기의 삶을 내던진 그런 사람이 사울 아닙니까? 그 사울의 손자라는 것은 그 대적의 이 가문의 자손인데 그 적대적 자리의 사람, 므비보셋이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므비보셋의 표현을 빌리자면은 죽은 개 같은 자에게 베풀어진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사실 보통 은혜가 아니라 정말 이 적대적인 관계고 두 발을 절어서 스스로의 힘으로 나올 수 없는 자가 특별하게 은총을 입어서 왕의 자리에 왕자 중에 하나로 여김을 받아서 그의 식탁에서 차려진 그 만찬을 날마다 함께 대하는 그렇게 존귀한 자의 반열에 오르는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누가복음 22장 29절에서 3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이게 결국 이 므비보셋과 다윗과의 관계, 또 므비보셋을 통해서 베풀어진 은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는 복음의 메시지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상상을 초월하는 엄청난 은혜와 영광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분명한 약속이 있는 것이죠. 누가복음 13장 29절 말씀, 누가복음 13장 29절 말씀 시작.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왕의 잔치에 참여해서 같이 먹고 마시고 누리는 그 영광이 신자들에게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어떻게 보면은 므비보셋의 그 젊은 시절, 어린 시절, 청소년기, 청년기를 거칠 때의 삶처럼 두 발을 절고 요단강 동편에서 로드발이라고 하는 시골에서 은둔하듯이 한을 품고 억울하고 답답하게 그렇게 우리의 삶이 이 세상 가운데서는 그런 삶을 혹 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 우리의 운명이 그렇게 끝날 운명이 아니다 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므비보셋은 요나단에게 속하였고 요나단은 다윗과의 언약의 분명한 지워지지 않는, 깨어지지 않는 언약의 관계에 있었듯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하였고 예수 그리스도의 새 언약의 백성으로서의 그 약속이 보증된 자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 나라 안에서 회복될 영광과 기업과 은혜가 무엇을 상상해도 그 이상의 축복과 은혜가 하나님 나라 안에서 약속되고 보증된 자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분명히 기억하시길 원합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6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